정신에 빛나는 4.19 혁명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민주를 이끈 소중한 기록물로 인정받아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되도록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신 4.19 영령들과 유가족, 관련 단체 회원, 그리고 각계 지도자 되신 여러분과 모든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국제자문위원회는 지난해 5월 24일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집행이사회에서 4.19 혁명 기록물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최종 승인하였습니다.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국제자문위원회는 4.19 혁명이 제3세계에서 최초로 성공한 비폭력 시민혁명인 동시에 유럽의 1968년 혁명, 미국의 반전운동, 일본의 안보투쟁 등 1960년대 세계 학생운동에 결정적 영향을 끼친 기록유산으로서 그 중요성을 갖는다는 등재 이유를 공식으로 밝혔습니다. 한국은 2차 세계대전 이후 식민지에서 독립하였습니다. 그러나 미소 분할 점령과 한국전쟁 등을 겪으며 산업시설 대부분이 파괴되었고 국민 생활은 참으로 비참하였습니다. 이 와중에 1952년 영국 더 타임스지에 실린 한국에서 민주주의를 바라는 것은 쓰레기통에서 장미꽃을 구하는 것과 같다라는 문장이 세계 일반이 한국을 바라보는 일부 시각이었습니다. 하지만 4.19 혁명으로 세계의 일반 시각이 틀렸음을 결정적으로 증명하였습니다. 4.19 혁명 기록물은 민주주의가 불가능하다는 역사적 조건에서 10살 안팎의 아이로부터 70대 노인에 이르기까지 자발적으로 독재에 맞서 비폭력적으로 민주주의를 이룬 세계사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가치를 지닌 사료입니다. 4.19 혁명의 숱한 현장 사진 기록과 수기들은 우리가 왜 민주주의를 배우고 가르쳐야 하는지, 그리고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일깨워주는 민주주의의 살아있는 세계의 교과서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우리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계기로 4.19 혁명 정신이 세계의 유산이 되도록 선양하고 4.19 혁명 정신의 계승 발전을 위한 체계적인 계획을 수립하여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4.19 혁명 아카이브를 구축하겠습니다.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신청 시 유네스코와 협의하고 약속한 것처럼 서울시 등 관계기관과 긴밀한 협의를 통해 가장 모범적인 아카이브로 만들어 운영하겠습니다. 각 기관 단체에 보존되어 있는 1019점의 등재 기록물에 효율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디지털 허브를 구축해 가겠습니다. 특히 4.19 아카이브에는 지난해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된 동학농민혁명과 2011년 등재된 5.18 광주 민주화운동 기록물을 비롯해서 현재 세계 기록유산 등재를 추진 중인 3.1운동 기록물, 부마 6월 60 항쟁 등 국내 민주인권운동의 역사를 우리 후세들이 배우고 계승토록 할 것입니다. 자라나는 학생들이 4.19 정신을 올바로 평가하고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도록 하고 4.19 정신을 세계인과 함께 공유하며 그 위상을 더욱 높여가겠습니다. 전국 곳곳에 있는 4.19 혁명 현장을 생생히 느끼고 체험할 수 있도록 그 활용 방안을 더욱 확대 추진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각계 지도자 되신 여러분, 우리는 이 소중한 인류의 자산을 후세에 길이 보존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과 함께해 가겠습니다. 변함없는 여러분의 성원과 지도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